안녕하세요. 행복최면사 청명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병이 일으키는 메커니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강의하기에 앞서서 우리 잠깐 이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마음이 많이 힘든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제 현재 상황이 이렇게 힘든데 만약에 더 악화되면 어쩔까? 내가 정말 내 아이들이, 내 딸이, 내 아이가 공부를 정말 못해요. 말을 안 듣고 그래서 속상해가지고 진짜 울화병이 치밀어 올라요. 그런데 만약 이 아이가 더 말을 안 들어서 가출을 해버렸다거나 아니면 밖에 나가서 뭐 폭행을 했다거나 큰 사건 사고를 만약에 일으켰다라면, 아니면 내 아이가 정말 지금 공부는 못하고 속상하고 말은 안 듣지만 만약에 교통사고 나가지고 몸을 못 가눌 정도로 어느 한 신체에 장애가 생겼다면, 지금 공부 못한 내 아이가 이토록 지금 밉고 그것 때문에 내가 속상해 할 것인지. 그렇잖아요. 우리가 많이 자녀분들 때문에 많이 속상해 하지만 정작 그 아이가 더 큰 문제가 돼버리면 지금 상태만 해도 감사하다. 우리는 항상 그래요. 내 문제나 주변의 어떤 문제를 볼 때 나중에 큰 사고가 터지고 나면 그때서야, 야, 차라리 그때 그게 훨씬 행복했는데 왜 그걸 내가 몰랐을까? 내가 지금 정말 돈이 없어가지고 돈 욕심에 주식 투자나 어떤 큰 어떤 도박을 했어요. 그래서 돈을 다 날려버렸어요. 돈을 다 날리고 나면 어떤 생각이 든지 아세요? 그때 그 돈이라도 있었으면 지금 행복할 텐데. 우리는 그런 어떤 마음들이, 물론 저를 포함해서 사람의 마음들이 참 간사해요. 나중에 사건이 터지고 문제가 커지면 그때서야, 아, 지금 상태가 그나마 다행인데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구나. 내가 정말 남편이 밉고 남편이 속상하고 남편이 나에게 잘 안 해줘서 우울한 마음이 들고 항상 밉고 세상 살기가 힘든데, 그 남편이 혹시나 뭐 교통사고나 어떤 다른 사고로 해서 목숨을 잃었다거나, 아니면 직장에서 실직해가지고 정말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다거나, 아니면 어떤 큰 사고가 터져가지고 몸을 또 가눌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다라면, 지금의 남편을 봤을 때, 아, 이 정도면 그나마 다행이다. 그런 여러 가지 마음들을 우리는 가질 수 있다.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갑자기 어느 순간에는 몸이 엄청 아파요. 그때 되면, 아, 제발 이 몸만 빨리 나섰으면 좋겠다. 그러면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 좀 더 행복하게, 더 즐겁게 살 텐데, 그런 마음들을 갖게 돼요. 근데 막상 몸이 건강해지고 나면 다시 또 부정적이 되어지는 저를 보면서, 아, 우리는 지금 현재 이 순간 내 감사해야 되는데, 이 순간에 감사하지 않고 더 욕심을 갖다 보니까 그게 현재가 불만이 되면서 더 우울해져 버린다. 우리 주변에 나보다 힘든 사람은 사실은 널려 있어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제가 아무리 지금 세상에 가장 불행하고 힘든 사람이다 할지라도 저보다 불행한 사람은 정말 많아요. 저도 어렸을 적에는 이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이라 생각했지만 어찌 보면 저는 엄마 아빠 그래도 살아 계셨어요. 어찌 저 새끼 밥 먹었어요. 제 주변에 밥을 굶는 친구들도 꽤 많이 있었어요. 저는 어찌됐든 학교까지 다녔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학교 안 다니고 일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런 걸 따지보면 제가 이 세상에서 정말 불행한 사람이 아니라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저는 이제서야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저나 여러분도 그런 모든 상황들이 다 비슷하게 연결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족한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현재 갖고 있는 거를 만족하고 그나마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다. 내가 정말 그렇잖아요. 이 자식 때문에 정말 우울증에 걸리고 힘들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몇십 년을 고생해도 임신이 안 돼가지고 아이를 임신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을 보게 되면 나는 그나마 다행이잖아요. 그렇듯이 우리의 모든 것이 그 마음이다. 그래서 저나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 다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만족하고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페이지 21페이지입니다. 마음의 병이 일으키는 메커니즘. 자, 여러분, 마음에는 공식이 있어요. 우리가 하다못해 수학을 문제를 풀려고 하면 공식을 외워야 되잖아요. 뭐 어떤 구구단을 알아야지 우리가 공식처럼 그 답을 찾아요. 그처럼 우리의 마음에도 핵심적인 공식이 있다. 교재 내용을 볼게요. 그래서 마음의 공식, 즉 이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긍정적인 마음, 부정적인 마음, 좋은 마음, 나쁜 마음, 사악한 마음, 우울한 마음, 이런 모든 마음들에는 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기. 좋은 기, 나쁜 기. 그래서 그 기가 되면 어떻게 변화가 되냐? 그 기는 에너지가 실려요. 에너지라는 것은 파워, 힘, 그리고 이 물리적인 가해를 줄 수 있는 힘을 에너지라고 해요. 그래서 그 에너지는 마지막으로 무엇을 하게 되냐? 변화를 줘버린다. 이 변화는 몸의 변화와 마음의 변화를 같이 일으켜버려요. 내가 좋은 마음이면 좋은 기, 좋은 에너지가 생겨서 좋은 마음이 생겨버리고, 나쁜 마음이면 나쁜 걸로 해가지고 나쁜 마음이 생겨버린다. 그래서 그 마음에 따라서 우리의 몸도 건강해지느냐 건강하지 않느냐 이렇게 달라져 버린다라는 거예요. 이 간단한 네 가지를 한번 외워보세요. 이게 마음의 가장 중요한 공식이에요. 마음은 그 마음에는 기가 있다. 그리고 그 기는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그 에너지는 최종적으로 변화를 준다. 그 변화는 현재 내 모습을 만들어낸다. 그래서 그 마음이 우리의 모든 것을 만들어낸다. 그래서 이 마음이 잘 안 만들어집니다라고 하기 전에 우리는 그 마음을 어떻게 좋게 쓸 것인가. 그래서 말이 씨가 된다 그러잖아요. 말이 씨가 된다. 이게 다 이 의미하고 비슷해요. 이 말이라는, 내가 말을 할 때는 마음이 들어가잖아요. 내가 이 말 한마디를 했을 때 그 씨가 돼가지고 달라져 버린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이 말이 씨가 된다라는 게 자기 최면이고 시크릿이고 긍정의 힘이고 종교에서 말하는 자신을 사랑하라는 그런 의미하고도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이제 자세히 이제 설명을 하게 되면 레몬 상상 실험을 볼게요. 여러분 잠깐 제 목소리를 따라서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눈을 한번 감아 보시고 여러분 아주 시큼한 레몬을 하나 떠올려 보세요. 노란색의 아니 파란색의 시큼한 레몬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상상으로 마치 그 레몬을 입으로 한 움큼 학 이렇게 한번 입으로 베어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랬을 때 자신도 모르게 입안에 침이 고이거나 신맛이 느낌으로 아마 전해질 겁니다. 그렇지 않아요? 예, 이제 눈을 한번 떠보세요. 여러분, 실제로 우리 레몬을 먹지도 않았는데 저와 함께 이런 상상과 생각만 해도 침이 고이게 되잖아요. 침이 생기게 되잖아요. 그렇듯이 이 레몬이라는 상상을 했는데 왜 침이 나오냐 이거죠. 저는 아직도 지금 침이 나오네요. 레몬을 상상해가지고. 생각해보세요. 왜 레몬이라는 이 생각을 했는데 침이라는 실제적인 어떤 물리적인 변화가 일어나 버리냐. 마음과 몸이 따로따로 떨어졌다라면 관련이 없는데 우리는 마음에 따라서 모든 게 달라지기 때문에 레몬이라는 상상이 침을 나오게 해버렸어요.
이게 아주 중요한 마음의 원리이고 아주 대단한 어떤 가치가 있어요. 레몬이라는 걸 상상했을 때 침이 흘렸는데 나는 안 돼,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나는 실패자라는 상상, 생각을 했을 때 뭐가 나타날까요? 실패자인 내 현재 모습, 능력, 내 주변의 평가가 만들어진다. 아주 간단한 실험이지만 이거 하나만 정확히 이해해도 우리 마음이 왜 이루어졌는지를 우리는 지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보면, 그래서 즉 중요한 것은 이 상상과 현실. 우리는 상상을 때로는 아주 가치 없게 봐요. 아, 이거 상상이잖아. 그렇지만 이 상상이 우리 현실을 만들어낸다. 그래서 우리가 현실을 정말로 더 행복하고 즐겁게 살기 위해서는 그 즐거운 상상을, 생각을 계속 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우울할지라도 아, 난 행복해, 이렇게 바꾸면 실제 행복한 기가 만들어져요. 기, 행복한. 그래서 행복한 에너지가 생겨요. 그래서 오늘 하루가 행복해진다. 이거 하루 연습하고 내일 연습하다 보면 나의 죽는 그날까지 나는 행복한 상상 속에서 행복하게 살아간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뭐 간단하지만 깊이 한번 그 이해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표에 있는 어떤 이 메커니즘을 한번 볼게요. 욕구, 미충족. 우리의 모든 문제를 제가 말한 적 있나요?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는 저는 애정결핍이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욕구가 미충족됐다. 우리는 배가 고프면 밥을 먹으면 편안해지는데 이 밥을 안 먹으니까 욕구가 생기게 되고 미충족이 돼가지고 그거에 대한 집착이 생기고 더 하려고 하는 그 우울한 마음도 생기고 또 불안한 마음도 생기게 돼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문제는 애정결핍과 같은 이런 욕구와 어떤 미충족에서 시작된다. 이런 게 시작되면 이거는 첫 번째 이 부정적인 정서를 낳게 돼요. 부정적인 정서라는 것은 불안한 마음, 우울한 마음, 슬픈 마음, 괴로운 마음, 뭐 그런 등등 우리가 좋지 않는 그런 부정적인 어떤 정서, 감정이 이제 올라오게 돼요. 이 이제 부정적인 감정 이제 정서가 올라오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심리적인 이제 증상이 생겨요. 그 불면, 잠을 못 자게 돼요. 그래서 우울, 불안, 공포, 편집증, 중독, 의처증, 의부증, 화병 등 모든 심리적인 마음의 병들이 생겨요. 그것을 우리가 이제 심리적 증상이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뭐 뭐 증이라고 이제 만들어내요. 그게 이제 우리가 다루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울증이라고 이렇게 나타나 버려요. 강박증이라고 나타나 버리고 불안증이라고 나타나 버려요.
결벽증이라고 이렇게 증상이 나타나 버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욕구 미충족에 의해서 부정적인 정서가 생기고 심리적인 증상이 나타난다. 이런 부정적인 어떤 감정들, 정서가 생기게 되면 우리는 대상을 찾아요. 대상이라는 것은 그걸 통해서 충족시키려고. 그게 좋은 거면 좋은데 우리는 의외로 부정적으로 그거를 채우려고 해요. 그거의 대표적인 게 남자들 같은 경우에 술, 담배, 이걸로 계속 이제 중독이 되는 거죠. 담배 중독이 되고 알코올 중독이 돼서 매일 술을 먹어야지 그나마 살 것 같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식을 찾게 돼요. 여자분들 스트레스 해소 1순위가 뭔지 아세요? 1번 먹는 거. 마음이 공허하고 슬프고